시작해. 프리파라에 어서와. 플레이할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줘.
프리파라 스탬프 랠리. 오늘의 스탬프예요. 보너스 매일 플레이하고 스탬프를 많이 모으자.
너의 프로필이야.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오늘의 가챠 챌린지. 프리파라에 어서와.
플레이한 우정 티켓 런웨이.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해볼까? 페퍼 파이팅! 렛츠 프리파라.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주세요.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레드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change start.
마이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보아요. 마이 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마이티켓 위의 것으로 코디할 경우에는 초록과 파란 버튼으로 선택해주세요.
마이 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마이티켓 위의 것으로 코디할 경우에는
더 팀을 만들어보아요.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큐티양!
친구의 우정
라이브 힘내자!
야호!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와 교환해주세요. 우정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와 교환해주세요. 우정 티켓이 없다면
야호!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와 교환해주세요. 우정
알겠습니다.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잘 지냈어? 오랜만! 이 팀으로 다시 달성! 자, 이제 라이브하러 가볼까요? 프리파라 체인지! 반짝! 아하! 라이브! On stage!
파프리카 재단 교칙! 버튼을 너무 세게 누르지 말 것!
우정 티켓 런웨이 가자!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름이 돌아왔어.
퍼펙트!
모험을 떠날 거야. 알고 싶은 것이라면 너무 많아 상상이 같아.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숨겨진 보물 뒤로 어둠 속에 속에 갑자기 내 앞에 나타난 저건 뭐야, 수박인가? 뭐야 뭐야 아슬아슬한데 삐뚤 질문이 서로 엇갈리잖아.
퍼펙트!
궁금해졌어. 앞으로의 미래는 참을 수 없어.
예! 메이킹 드라마 switch on! 가자! 점프! 빙글빙글 프리파라 특이한 레버랜드!
함께 즐겨봐요.
프리파라 힌지! 모두들 잘 자요. 샤이니 네온 체인지! 빨간 버튼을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가볼까요? 프리즈 보이스! 퍼펙트! 어떤 프리 티켓이 나올까요?
고고고고고고고!
곰탱!
고!
곰곰 시끄러워 프리!
어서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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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어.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프리 티켓으로 만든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런 티켓을 프리 티켓을 구매하자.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 티켓이 나올까요? 두근두근.
Free ticket making start go!
슈! 빠방! 둥빵! 두두둥 빠바방! 프리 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프리 티켓 완성! 프리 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주세요.